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창조절 여덟 번째 주일로 주님 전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제, 이제 2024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하셔서 이 남은 기간 동안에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들의 연약한 믿음을 더욱 강하고 담대히 하셔서. 믿지 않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서 그들에게 복음 증거하는데 저희들이 쓰여지게 성령 충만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인지하셔서 다시 한번 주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옵고 구원받은 죄의 백성된 감격을 새롭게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하옵나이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 생활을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기보다는 내 뜻과 세상을 따라 불순종한 모습으로 살아왔습니다. 우리의 모든 말과 일상의 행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다 드림을 받으므로 그리스도를 닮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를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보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각 기관들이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여 충성함으로 주님으로부터 잘았다 칭찬받는 기관들이 되어 교회가 더 부흥되어지는데 쓰임받게 하시옵소서 이 나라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대통령과 의정자들에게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어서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이 나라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치, 경제, 사회가 안정이 되어 살기 좋은 나라가 되게 하여 주, 도, 되게 도와주지 없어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 능력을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 저희들 은혜받는 귀한 시간 되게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시는 사모님과 성정 주사님에게도 강과해 주시어서 사역하시는데 어려움이 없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해서 헌신 봉사하는 봉사위원과 학생부를 위해서 헌신하시는 교관 선생님들에게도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감도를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